신태용 감독이 갑자기 무엇을 보더니 사람들을 밀치고 화난 듯이 달려갑니다. 이 영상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일단 이 광고 영상을 아셔야 하는데요. 신태용 감독은 약 일 년 전 인도네시아에서 농심 불고기라면 광고를 찍습니다.
불고기 asli 농심 불고기. 농심 불고기. 농심 불고기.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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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고기, 불고기.
그 이후 계속 승승장구를 하면서 신태용 감독은 지금 인도네시아의 국가적 영웅이 된 상태인데요. 한편 여기에 인도네시아의 마르셀리노라는 선수가 있습니다. 이 선수는 국제대회에서는 유명하지 않지만 인도네시아에서는 매우 유명하여 현재 인스타그램에서 이백칠십만 팔로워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는 카타르 월드컵에서 많은 해외 여성 팬을 모은 조규성 선수의 이백이십만보다도 높은 수치로 마르셀리노의 인도네시아 내에서의 인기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 한편 이 선수와 신태용 감독의 우스꽝스러운 모습은 많은 인도네시아의 여성 팬들을 만들었는데요. 인도네시아 여성들은 로맨틱 코미디스러운 음악을 넣어서 매드무비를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여성들은 보통의 축구 감독이 중후한 분위기였고 베트남의 박항서가 포근한 아버지 같은 느낌이라면 신태용 감독은 친구 같고 같이 놀고 싶은 아빠의 모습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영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신태용 감독이 승리를 축하하고 있는데 마르셀리노가 불고기라며 소리칩니다. 영상을 보시죠. 마르셀리노의 신태용 몰이는 이번이 끝이 아닌데요. 사실 며칠 전 베트남을 완승했을 때 신태용 감독에게 행가래를 계획한 것도 전부 마르셀리노 선수였습니다. 한번 보시죠. 이런 영상도 있었죠.
바로 이 영상에 나오던 선수도 마르셀리노 선수입니다. 이렇게 신태용 몰이를 자주 하는 마르셀리노 선수는 사실 벨기에 이부리그에서 뛰는 선수로 인도네시아 본토 태생 선수 최초로 유럽에 입단한 선수인 것인데요. 한편 이 선수의 잠재력을 보고 이미 유럽에 입단하기 전부터 마르셀리노를 축구 대표팀으로 뽑은 것은 신태용 감독이라고 합니다. 마르셀리노 선수의 나이는 올해 열아홉 살로 매우 어린데요. 신태용 감독은 이 어린 나이의 선수를 진작에 국가대표로 뽑은 것입니다. 신태용 감독이 아버지라고 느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한편 이러한 신태용 감독과 마르셀리노에 대한 여성 팬들의 댓글은 매우 많습니다. 그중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여성 팬의 댓글은 이러했는데요. 우리가 신태용 감독을 사랑하는 이유는 이것이다. 신태용 감독은 평소에 너무 귀엽다. 마르셀리노에게 항상 당하기만 하고 신태용 감독은 항상 그를 잡으러 가지만 그는 항상 더 빠르게 도망간다. 하지만 우리가 신태용 감독을 사랑하는 이유는 그들이 장난을 칠 때에는 한없이 정겨운 사람들처럼 보이지만 그들은 사실 인도네시아에서 최고 수준의 천재들이라는 것이다. 마르셀리노는 인도네시아 본토 최초 유럽 리그 선수이며 신태용 감독은 그를 키운 감독이자 현재 인도네시아 축구팀에서 새로운 역사를 써버린 인도네시아 축구팀의 기록을 싹 다 갈아엎어버린 미친 감독인 것이다. 그들이 장난칠 때에는 우리는 잊어버리지만 경기장 위에서 킥오프를 시작했을 때 그들의 모습은 정말 멋지다. 바라보고 있으면 한참 빠져든다. 아마 이 두 명 때문에 현재 인도네시아에서 대부분의 여성들이 축구를 보기 시작한 것이 아닐까 싶다. 맙소사 신태용 감독님은 마르셀리노를 고등학생 시절부터 보고 뽑았다고 한다. 이것은 정말 미쳤다. 그들은 아들과 아버지가 맞다. 만약 신태용 감독이 계약 연장을 하지 못한다면 마르셀리노가 느낄 슬픔을 가늠할 수가 없다. 그의 곁에 신태용 감독이 평생 함께했으면 좋겠다. 라는 댓글이었습니다. 한편 또 다른 댓글은 이러했는데요. 살면서 이렇게 대단한 감독을 본 적이 없다. 그는 인도네시아에서 역사적으로 뛰어난 최고의 감독이지만 또한 인도네시아 지금까지의 감독들 중에서 가장 친근한 감독이다. 다만 그 친근해 보이는 감독이 경기만 시작하면 돌변한다. 정말 프로 같다. 몇몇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것이다. 감독이 너무 친근해서는 안 된다고. 아마 맞을지도 모른다. 저번 베트남과의 경기에서 트루시에라는 감독은 확실히 중후하고 무거워 보였다. 경기 내내 자기 이미지만 신경 쓰는 것처럼 보였지. 자기 모습에 더 신경 쓰고 망가질 줄 모르는 감독들이 있다.
하지만 나는 그런 감독보다 경기 내내 손가락질하면서 화도 내고 명령 내리면서 선수들에게 핀잔도 주는 그런 신태용 감독이 더 좋다. 신태용 감독은 인성도 매우 뛰어나고 실력도 좋다는 것이다. 그가 아무리 망가진다고 한들 선수들은 그를 감독으로서 매우 존중한다. 자기의 무거운 이미지를 지키기 위해 선수들과 가까이 하지 않는 감독들은 뒤에서 탈이 날 수도 있다. 하지만 신태용 감독을 싫어하는 사람은 절대 생길 수가 없다. 선수들이 믿고 의지하는 진짜 친구 같은 아버지이기 때문이다. 선수들은 무섭게 생긴 무겁고 차가운 모습의 선생님보다는 자기와 더욱 친하고 친근한 선생님에게 실망을 주기 더 싫어한다. 무섭고 차가운 선생님에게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준다면 무섭게 혼나면 그만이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이다. 다만 나와 너무나도 친했고 친근한 선생님에게 실망을 주는 것은 그 자체로 정말 피하고 싶은 순간일 것이다. 나와 친한 사람에게 실망을 주기 싫은 것은 모든 인간들의 공통점이다. 그리고 신태용 감독이 바로 그런 친근한 사람이다. 신태용 감독은 가장 최고의 감독의 표본이다. 우리가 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매우 행운이다. 감사합니다, 신태용 감독님. 이라는 댓글이었습니다. 정말 댓글이 많이 올라왔지만 오늘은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조금 꺼내볼까 합니다. 최근 신태용 감독과 관련해서 보라매 전투기 이야기를 꺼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실 대부분이 제 신태용 감독 관련 영상의 전투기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것에 대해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그것이 온전히 저희끼리 이야기할 때 그렇다는 것이죠. 문제는 요즘 제 채널이 인도네시아에서 소문이 돌았는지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서 댓글을 남기곤 합니다. 그리고 유튜브에는 댓글 번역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저희가 한글로 쓴 댓글을 읽어볼 수 있는데요. 많은 인도네시아 시청자들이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치와 스포츠는 엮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인니인들도 많은데요. 전투기 문제는 전투기 문제고 스포츠는 스포츠라며 구분해서 봐주기를 원했습니다. 특히 인도네시아 사람들은 베트남의 박항서 때와 똑같은 실수를 하지 않을 것이라는 이야기를 했으며 박항서를 차낸 공산주의 베트남과 비교하는 것을 하지 말아달라는 댓글들도 달렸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전투기 문제는 확실히 분노할 수 있는 것이지만 그것은 인도네시아의 정치인들이 한 일들입니다. 그리고 지금 신태용을 좋아하는 것은 정치인들이 아닌 인도네시아의 국민들입니다. 인도네시아인들은 전 세계에서 순수하고 착하기로 유명합니다. 미국에서는 이러한 인도네시아인들에 대한 밈들도 참 많습니다. 순수한 사람들이 신태용 감독을 영웅 취급하고 좋아해주고 있는데 굳이 거기에 전투기 얘기를 꺼내며 욕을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전투기 문제는 확실하게 해야 하겠지만 스포츠와 분리해서 생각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괜히 무거운 이야기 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그럼 저는 계속 인도네시아 축구 관련 소식을 전해드릴 테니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뉴스품의 안기자, 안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